B 업체로 바꾸셨는지 제가 이, 이유가 궁금해서 물어보러 들어왔습니다.
여쭤보러 나왔지?
네.
그리고 항상 얘기를 할 때는 어, 일단은 상관 대리한테는 항상 좀 부드럽게 얘기를 다시 얘기해.
네. 아니, 제가 까칠한 상황 아니에요?
바뀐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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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무조건 까칠하세요.
코치, 코, 코칭 계속 까칠하게 하면 돼.
괜찮아요. 네, 네. 무조건 까칠하세요.
잘 골랐다.
왜 업체를 바꿨는지,
아니, 그거는 후자 문제고 제가 먼저 와가지고 전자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왜 말을 피하고 부장님 생각을 갑자기 말씀하시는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먼저 이 앞에 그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시면 후에는 제가 시정하겠습니다.
왜, 왜 바꿨는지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 회사를 운영하거나 구매 역할을 하거나 업체를 결정을 할 때는 어, 담당자의 의견도 중요한데 이게 업체 간의 그런 관계도 있는 거거든. 그러면 그걸 팀장 입장에서 얘기를 못 해주는 건도 있고 모든 상황을 다 얘기를 해줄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면 그거 부분에 있어서 의문이 되면 언제든지 질문을 하는 건 좋은데 그걸 자기가 백 퍼센트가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질문은 언제든지 문은 열어져 있기 때문에 와서 질문을 하되 왜 이게 아닙니까? 라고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회사의 업무는 백 퍼센트를 가지고 결정을 하지 본인이 알고 있는 팔십 퍼센트가 다는 아니거든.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숨은 게 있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니요. 근데 부장님 항상 그러십니다.
항상 내가 여기 아니 그 얘기도 약간 하지.
잘하고 계세요. 더 캐릭터.
더요?
더해요.
더 세게, 더 세게 나를 몰아붙이시라고.
못하겠네.
아니, 우리는 역할에 충실해야 돼요. 아, 여기서 끝난 거예요? 어, 이거 시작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그래서 이 여기 이 이기주 계장이 얘기를 하는 내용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왜냐면 담당자 입장에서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실무 업무를 하는데 이유도 모르게 업체가 갑자기 A에서 B로 변경이 됐다고 하면 사실 짜증이 나지.
응.
내 입장에서도 그러지. 근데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아까 얘기한 거 한 번만 더 해줄게. 회사의 업무가 백 퍼센트라고 하면 본인이 알고 있는 것은 팔십 퍼센트인데 그게 다가 아니다고. 나머지 숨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대화로서 풀어야지. 아, 팔십 퍼센트 얘기를
항상 얘기를 안 해주십니다.
아니, 숨은, 숨은 부분이, 부분이 뭐냐고.
조금 그러니까 그거라고. 자, 봐봐. 자, 업체를 결정할 때 있어서는 세 가지야. 품질, 납기, 원가. 근데 원가 말고 품질, 납기는 이기주 대리가 담당을 하잖아. 이기주 회장이. 근데 원가 부분은 팀장 선에서 결정을 하는 거라고. 그럼 세 가지가 접목이 돼서 결정을 할 때는 세 가지가 다 맞아 떨어져야 된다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가 부분은 아직 정확히 모르는 거야. 그 부분은 내가 나중에 자세히 자료까지 다 해서 넘겨줄 테니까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자고. 이해하겠지?
자, 이제 괜찮을 거예요. 잠깐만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지금 우리 내용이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우리 이쪽으로 오세요. 내용이 달라지긴 해서 우리가 여기까지 얘기를 진행했지만 지금 업체가 바뀌어서 굉장히 화가 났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자, 여러분들의 피드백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일단은 코칭을 받고 난 그 솔직한 기분, 대화를 하고 난 솔직한 기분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솔직하게.
성격 터져.
내가 이렇게 굉장히 화가 났던 게, 예.
그래도 먼저 얘기를 하셨어야 돼요.
그니까, 그니까
막 짜증나요.
화난다 이거지.
지금 이거예요. 솔직하, 너무 솔직하게 잘하신다 진짜. 뭐 기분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대화를 하고 난 다음에 기분이 풀려요, 안 풀려요? 안 풀리죠. 그러니까 옳은 말씀 하셨어요. 근데 왜 기분이 안 풀리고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화가 남아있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코칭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진짜 옳은 말씀 하셨는데 기분이 안 풀려요. 그러면은 이렇게 감정적으로 내가 풀리지 않았을 때 일이 잘 될까요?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코칭을 하는 거죠, 사실은. 자, 어떤 기분이 드셨어요? 막 이렇게 반박하고 막 이렇게 그 저희 부하 직원이 나한테 막 얘기했을 때?
버릇없다고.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상사 역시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공감 대화를 하는지 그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시는 거죠. 말하는 방법, 전달하는 방법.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 두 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